지금은 저 태안 쪽에 바지락 빵빵 나오는 데가 있어. 저 비밀스러운 장소인데 얘기해야 되는지 모르겠네. 하여튼 가보면 좋을 거야. 바지락하고 비와도 있어 항상.
<laughs> 비화도 있지만 내가 비를 받잖아.
600m 앞에 시속 80km 구간.
일단 가보자고. Let's go. 비도 안 오고 경치 너무 좋은데?
비가 많이 오고 있어 지금.
아, 지금 안 오잖아.
원래.
지금 물방울 하나 오는데 뭔 소리야.
아니야, 지금 비가 많이 오고.
창문에 보인다고.
아니야, 다 오고 있어 지금. 네 눈에만 안 보일 뿐이지 비가 엄청 오고 있는 거야.
안 보인다고요. 여기 지금 경치만 좋구만. 해루질 잘 될 것 같아 왠지.
할머니들, 선수들이 계시지.
달인들. 야, 전문가들 지금 다 와 있는 것 같아.
가자.
해루질 하려고 차박까지 했나봐 저 차는. 와, 여기 오늘 바지락 진짜 잡히겠다.
저, 야,
전문가 같아. 완전 포스가 장난 아니야. 일단 김밥이나 먹어야겠다. 저기 봐봐. 이제 저분들은 나가면서 슬슬슬 캐려고 하는 거네. 이야, 벌써 사람들 많이 왔네. 이제 물 빠지기 시작했네. 잠깐만. 빨리 가자. 이거 잘 봐야 돼. 이게 색깔이 약간 보호색을 띠더라고. 그래서 잘 보면은 나와. 이게 전문가 분들은 진짜 잘 찾아.
음. 찾은 거야 이거?
방금 나온 거잖아.
오, 대박.
여기 와 있는 분들은 되게 전문가 지금 많은 것 같아.
음.
근데 오늘이 처음인지 누가 이미 왔다 갔는지 그건 알 수가 없네. 왜냐면 바다가 이게 돌아오잖아. 하루 이틀 지나면 또다시 이렇게 깨끗하게 돼 있더라고. 어? 아니다. 돌멩이인지 바지락인지 헷갈려. 근데 봐서 이제 너무 새끼는 보내줘야지. 봐봐. 이렇게 한 자리에서 계속 나와.
야, 좋네, 좋네.
그래서 작년에 터득했잖아.
음, 음.
사람들이 해루질을 하는 이유가 있어. 계속 나오거든.
냉장고구만, 냉장고.
냉장고. 봐봐. 이거 돌 같지?
어, 돌이 아니야?
바지락.
어, 아니네.
근데 있다. 1년 사이에 또 이렇게 많이 길러놨네.
이야, 많이 자랐다.
여기 근데 이거 주민들이 씨앗 뿌려놓은 데도 아니거든?
음,
완전 자연이거든? 여기 있잖아. 자연산 바지락. 체험 돈 주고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자리 알면은 오면 되지.
음,
지금 바다 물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점점 깊은 바다로 갈 수 있지 않을까?
음.
캐봐, 여기까지 왔으면.
많이 팠어? 많이 팠냐고.
아니, 그게 안 나오더라고.
내가 판 거. 몇 개 가져가고 그런 거 아니지?
응?
많이 팠네?
나는 이제 큰 게 있어, 그거.
크네. 우리 호미 이거 바꿔치기 한 거 아니야?
응, 바꿨어.
아, 바꿔. 물기 젖은 호미로 바꾸면 어떡해. 내가 그런 거 귀신인데. 더 파보자. 너무 없고 이미 여기는 다 많은 사람이 지나간 다음인 것 같아. 현재까지 이만큼. 여기서 새끼들은 또 살려줘야 되니까. 노다지에서 바지락 캐는 손놀림. 아, 다들 즐겁게 캐고 있다. 많이들 캐가시길. 바지락 요리를 해먹을 수 있을 것인가. 원상복구. 올맹이도 좀 이렇게 좀 파헤쳐 놓은 거 원상복구. 감쪽 같죠? 잡았다. 제일 큰 것 같아. 그동안 잡은 것 중에서. 오, 대박. 많이 잡았지? 큰 거 많이 잡았다더니 잘 잡았네. 잠깐만. 이렇게 하니까 내 거 얼마큼 잡았는지 잘 안 보이는데.
내가 잡아줄까?
잠깐만. 바글바글하다. 바지락이 바글바글. 물 좀 받아와야 될 것 같은데?
나도 바글바글 해줘.
<laughs> 바글바글한지 모르겠는데? <laughs> 어이없다, 씨.
나도 바글바글.
아, 좋은 결과. 야, 많이 잡았다. 진짜 많이 잡았다. 이 바닷물 떠서 이대로 가서 해감하고, 이거는 가라앉혀서 물 바꿀 때. 이 정도면은 바지락탕 이런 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대박. 바다도 예쁘고 대신 전자기기를 하나 잃어버려서 아깝다. 본전도 못 찾았다, 그치? 본전을 잃었다. 본전 이상을 잃었다.
그러지, 7만 원인데, 7, 8만 원인데.
아, 큰일 났다. 7만 원. 야, 줄 섰었나 봐.
살아있나 볼까? 메롱하고 있는데? 숟가락 담그면은 잘 된다 그랬거든? 그냥 담가놓자. 100마리 넘을 것 같은데? 잘 해가고 있네요. 바닷물. 바다에서 바닷물을 좀 떠오는 게 좋아요. 소금을 희석해서 해도 되는데 바닷물이 훨씬 해감이 잘 돼요. 물을 뿜어내기 때문에 숟가락 넣기, 어둡게 해주기. 와, 해감 지대로인데? 해감 너무 잘 됐는데?